안녕하세요. 다나성형외과 박재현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좀 특이 케이스인데요. 흔히 만나는 케이스는 아니에요. 그런데 아마도 이런 고민을 하는 분은 굉장히 많은데, 이런 부분에 대한 해결책을 혹은 이런 방식으로 해결이 되는구나, 이러한 식으로 흉터를 감출 수 있구나를 몰라서 못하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그래서 이 영상을 보면서 이런 것도 된단 말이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시리라고 생각하는, 궁금하시죠? 그런 주제를 골랐습니다. 선생님, 저는 10년 전에 겨드랑이 액취증 수술을 했는데 흉터가 심하게 남았습니다. 그런데 액취증 수술하면 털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 흉터에 겨드랑이 털을 심으면 이 흉터가 가려질 것 같은데 이게 가능한가요? 액취증 흉터 이식에 대해서 몇 가지 특징을 생각해 보면요, 여성분은 잘 하지 않습니다. 여성분에서는 털을 제모를 해버리기 때문에 하는 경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남자분에서는 이 털을 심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다라는 거고요. 실제로 제가 겨드랑이 액취증 흉터의 수술을 몇 분 했는데 다 남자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남성분들일 거고요. 저는 옛날에 이제 레지던트 때 좀 해보고 뭐 그랬었는데, 그때가 벌써 오래 전이잖아요. 거의 20여 년 전이 되기 때문에 요즘에는 뭐 다양 레이저나 뭐 이런 걸로 시술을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 근데 그때만 해도 절개를 해서 피부를 뒤집어서 그 조직을 다 긁어내는 방식으로 수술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흉터가 심하게 남는 경우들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위는 흉터 성형수술이라든지 레이저로 뭐 흉터를 개선시킨다든지 이런 시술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흉터를 감추려고 하면 아마도 모발 이식만이 답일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 모발 이식에는 기술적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는가? 첫째는 흉터라는 것 자체가 정상 조직에 비해서 생착률이 떨어지죠. 자, 두 번째로 어려운 점은 겨드랑이는 계속 움직이는 부위라는 거죠. 움직이지 않고 모낭이 단단하게 딱 고정이 되어 있어야만 혈관들이 침투해 들어오면서 생착이 좀 더 될 텐데, 계속 움직이는 부위이고 움직이지 않고는 사실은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위라는 점이 조금 제약이 되겠습니다. 물론 꼭 겨드랑이 액취증이 아니더라도 남성분 중에는 선천적으로 겨드랑이 털이 없어서 이식을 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겨드랑이 부위인 경우에는 수술하시고 나서 최소 3일 정도, 길게는 일주일 정도는, 특히 3일 정도는 좀 더 타이트하게 이 겨드랑이의 움직임을 제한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거 하고 나서 복싱 이런 건 당연히 하면 안 될 거고요. 사우나도 조금 며칠 피하셔야 되고 많이 움직이는 거를 제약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물어보시는 게 지난주에도 저한테 한번 상담이 오셨었는데요. 이 겨드랑이 액취증 흉터, 이 흉터에 대해서 트라우마가 이제 생기셨대요. 여기에 엄청나게 큰 흉터가 생기셨더라고요. 근데 뒷머리에 또 흉터 만드는 게 너무너무 싫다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이해하죠. 이 흉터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비절개로 해주는 것이 좋고, 또 무삭발 비절개도 당연히 좋은 선택이죠. 심지어는 인체의 다른 부위 털도 이식이 가능합니다. 음모를 여기다 심어도 되고요. 다른 부위의 털도 이쪽으로 옮겨 심을 수 있습니다. 다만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는 두피의 모발을 조금 이쪽으로 이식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수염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런 수술이 가능하다. 다만 흉터의 상태라든지 여러 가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오셔서 상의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몇 모나 심어야 되느냐? 흉터 모양이나 디자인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이거는 엄청 멋있어진다거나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니고 털의 존재 자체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특별한 디자인보다는 그냥 무난한 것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되고요. 그렇게만 수술하신다고 하면 생각보다 성공적인 결과도 얻을 수 있다. 이런 부분이 고민이셨던 분들 의외로 많을 거거든요. 옛날에는 액취증 수술을 그렇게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오셔서 상의해 보시면 한번 답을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절개식 수술 봉합법, 뒷머리에서 피부를 떼어내고 두피 조직을 떼어내고 나서 어떻게 봉합하느냐, 이 봉합법에 따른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봉합법에 따라서요, 의료용 스테플러를 쓰는 게 있고 실로 봉합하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의료용 스테플러는
Me, I remember the